안녕하세요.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티비입니다. 네, 태풍 영향 때문에요, 오늘 좀 바람이 좀 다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께서는요, 저와 함께 지금 숲속, 구기림으로 삥 둘러져 있는 숲속인데요. 숲속 안에 있는, 예, 새로 건축되고 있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겠죠. 근린생활시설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함께 좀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이 매물은요, 어, 최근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인데요. 어, 주변 정리가 좀 덜 된 관계로 해서 아, 그때 또 급하게 올려드리긴 했지만은요, 아, 이번에 좀 정리가 어느 정도 돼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깔끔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든, 네, 농막, 에, 하우스도 보이고요. 예, 그리고, 아, 카라반도 좀 있습니다. 안쪽에는요, 예, 아, 농막 놓으시고 주말 농장으로 쓰시는 그런 부지도 있고요. 이 뒤쪽에 보시면 모두 다 이게 좀 느티나무예요. 느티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는 곳이고요. 이 옆쪽에는 뭐 소나무, 떡갈나무 여러 가지 나무들이 많습니다. 침엽수도 많고요. 그래서 참 공기도 좋고요. 아, 환경이 참 깨끗하고 뛰어난 곳인데요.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에 있는 위치는요, 아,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단성리 어울림 마을에 지금 들어와 계십니다. 아, 소개해드렸던 그 A타입의 주택이었는데요. 아, 같은 주택이에요. A타입의 이 건물을 오늘 여러분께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 제가 모시고 들어가서 내부의 모습을 좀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아, 들어가시기 전에요, 어, 주변의 모습을 한번 풍광을 보여드리게 되면, 아, 주변이 이렇게, 예, 근린생활시설에, 예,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사무소 용도로 해서 이렇게, 예, 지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주말 농장으로도 많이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에요. 토지 구입하시게 되면은요, 어, 토목하고, 어, 지하수, 예, 쓰시는 물이죠. 예, 단지 내 지하수 물도 다 공급해드려서 평당 한 오십만 원대 여러분께 공급하고, 어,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아, 지금 내부에 들어오셨는데요. 지금 안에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만나시는 공간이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동쪽으로, 네, 이 창을 중심으로 해서 동향이에요. 동쪽으로 아침 햇살이 좀 좋은 곳이죠. 이렇게, 아, 창을 두셨고요. 그리고 안쪽이 보시면 주방입니다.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위에 다락방으로, 예, 좀 아주 널찍한 또 멋진 다락방이 있어요. 다락방 공간으로 올라가시는 계단이고요. 어, 하이라이트하고 인덕션을 좀 겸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예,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보시는 것처럼요. 여기 지하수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을 한번 볼까요?
예, 물 수압도 좋고요. 아주 깨끗한, 아, 대공에서, 예, 암반층을 뚫고 들어간 그 대공에서 나오는 맑고 깨끗한 물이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작지 않은 넉넉한 면적의 방이 하나 있고요. 이 방 오른쪽으로 해서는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좀 다용도 공간이, 아, 별도로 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예, 수전이 보이시죠? 예, 이쪽에는 세탁기, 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이 이렇게, 네, 화장실입니다. 욕실이, 예, 말끔하게요, 깨끗하게 시공이 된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요, 거실, 다용도실, 방 하나, 주방, 그리고 계단 및 창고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아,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요, 네, 엘이디 등이라든가, 네, 아, 창호로 해서 깔끔하게 깨끗하게 말씀을, 아, <laughs> 깨끗하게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 이 매물에 속한 그 대지는요, 흔히 말씀하시는 그 알땅이라고 합니다. 알땅이 백 평이에요. 그리고 도로 지분이 여기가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책정이 되는 곳인데요. 도로 지분이, 네, 열두 평 포함해서 백십이 평이고요. 이따 제가 모시고 나가서 밖에서도 보여드리겠는데요. 주차 박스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차 박스가 한 여섯, 일곱 평, 이 주택이, 예, 물론 근린생활시설의 사무소로 허가를 받아서 건축을 했고요. 이게 한 이십 평이고요. 그리고 이 다락방이 한 다섯 평 됩니다. 전체 하시게 되면 한 삼십 평이 좀 넘을 것 같아요. 한 서른한 평? 네, 한 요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아, 지금 저 원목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지금 올라오셨는데요. 올라오시게 되면은 바로 그 박공 스타일의 그 슬로프를 양쪽으로 경사를 이렇게 주었기 때문에요. 이쪽은 다, 네, 향목으로 해서 이렇게 원목을 다 처리를 해서 깔끔하게 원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위에 다섯 평 말씀드렸는데요. 다락방 치고는 꽤 넓어요. 동쪽으로 이렇게 나가시게 되면은요, 문을 제가 열어볼게요. 이쪽 발코니에서 또 이 보시는 바깥의 풍광이 참 멋진 곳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이 공간을 다용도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방수를 입힌 관계로 해서 제가 나가진 못하고요. 여기에서만 이렇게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모시고 나가서 밖에 있는 모습에 이 근린생활시설의 사무소로, 네, 허가를 받아서 건축된 이 매물의 외장과 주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매매 가격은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억 오천만 원이고요. 네, 허가를 받아서 지금 건축을 했고요. 매수하시는 분 명의로, 매수자분 명의로 준공하시는 조건이에요. 준공해서 이렇게 이전을 해드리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실까요?
바로 입구 쪽에는요, 예, 깔끔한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오시면서 보시면 바로 이렇게, 예, 북쪽 편이죠. 이쪽 방향은 예, 북쪽 편에 또 이렇게 국일입자락도 보이고요. 아, 제가 한번 주변을 한 바퀴 한번 둘러볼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이제 이 매물의 경계입니다. 이쪽 선이 거의 한 이제 경계가 이 정도 되는 거예요. 한 백 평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아, 저쪽에 앞쪽에 보시면 거기가 주차 박스예요. 그 박스 위 상단에 이렇게 A자, 알파벳 A자형 형태로 해서요, A자 타입으로 이렇게 건축이 되어졌고요. 아, 바닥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고요. 보일러실은 이 건물의 배면 뒤쪽 편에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그리고 건물을 이렇게 삑 한 바퀴를, 예, 도시게 되면은요, 바로 이쪽으로는 다 이렇게 바로 산자락들이 쭉 접하고 있고요. 네, 이쪽에 이렇게 잔디를 식재를 해 놓으셨는데요. 예, 추가적으로 좀 여유 있게 더 쓰실 수가 있는, 네, 내 땅입니다. 아, 이렇게 잔디가 쭉 심겨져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네, 이쪽이 바로 이제 정화조, 정화조가 시공이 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 보이시겠네요. 이쪽에 보시면은 주차장도, 예, 넉넉합니다. 두 대 앞에도 세우시면 석 대까지, 넉 대도 세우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 넉넉하게 세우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에 그 덤프, 예, 화물차가 세워져 있는 바로 그 자리가 진입하시는, 예, 포장된 도로입니다. 예, 그 앞에도 건축물이 또 지어지고 있고요. 저 맞은편에도, 예, 똑같은 A타입 형태로 해서요, 본 건물과 동일한 면적으로 이렇게 또 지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 아래쪽은요, 잔디를 이렇게 식재를 하셨고요. 네, 그리고, 어, 본 매물의, 예, 바닥 상단 측에는 이렇게, 예, 인조 잔디를 까셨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모두 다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핸드레일 안전각을 다 설치를 하셔서요, 마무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아까 이 층에서 보셨던, 네, 발코니가 그쪽에서 용도를 잘 쓰시게 되면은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앞쪽에는 삥 둘러서 모두 다 이렇게, 예, 인조 잔디로 쭉 식재를 해 놓으셨고요. 이쪽이 이제 아까 나오셨던 바로 그 출입구 방향입니다. 입구 쪽이죠. 네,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예, 보기가 참 좋네요. 어, 근린생활시설 여러분들 너무 조, 좋아하십니다. 주택수에 좀 포함이 안 되는 근린생활시설 매물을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요. 이 매물이 바로 그런 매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근린생활시설의 사무소로 허가를 받아서 건축이 완료가 됐고요. 지금 이쪽 외벽은 조금 마무리가 덜 됐어요. 네, 스터코, 이쪽은 스터코로 지금 마감을 하, 하실 거고요. 예, 시공이 어느 정도 좀 됐네요. 예, 마무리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내부가 아래쪽이 바로 주차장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보셨던 네, 정화조가 시공되어 있는 그 공간이 되겠고요. 앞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A타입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양이 이렇습니다. 네, 깔끔하고 깨끗하게 해서요. 이억 중반선에 예, 양동면 단성리 어울림 마을에 있는 이 근린생활시설의 사무소로 허가를 받아서 건축이 된 이 매물을 이억 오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요. 아, 제가 단성리 말씀드리는데요. 가까운 곳에는 예, 제이 영동고속도로 광주 원주간입니다. 제이 영동고속도로 동양평 아이씨가 한 사 점 오 킬로미터의 거리예요. 아, 시간상으로는요, 한 육, 칠 분 정도면 아이씨까지 나가실 수가 있고요. 어, 이쪽 숲속에 이 매물 현장까지 들어오시는 데는요, 큰 길에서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들어오시고요. 아, 중간에요, 한 칠백여 미터 구간 정도는 지금 비포장 구간입니다. 네, 포장 계획이 잡혀 있어서 네, 포장이 좀 될 거고요. 지금 현재는 비포장도를 좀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올라오셔서 네, 아, 가족분들 단위로 오셔서 편하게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요 숲세권에 여기 이쪽에 오시는 분들은 다 젊어요. 아, 성남, 분당, 판교 이쪽에서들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셔서 이렇게 숲세권에 예, 젊은 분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이렇게 마을 그대로 <laughs> 이 어울림 마을 이곳에서 여러분들 한번 즐거운 양평 생활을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대지 백십이 평 그리고 건축 면적 전체 한 서른한 평 정도 됩니다. 이 매물을 이억 오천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매수하시는 분 명의로 예, 준공을 해서 이렇게 이전을 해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면은요, 모시고 와서 제가 꼼꼼하게 이 주변 토지도 소개해드릴 토지가 더 있습니다. 토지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본 매물도 여러분께 한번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